안녕하세요. 여기서 금륜사의 대표를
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. 잠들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. 아, 보다 보다 스승의 사랑, 아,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.
하나, 둘. 우리 큰 교수님이 항상 폐활량이 좋으셔서 뛰는데 일 등이세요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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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까지 하셔야 되겠죠?
네, 한 말씀 교수님 해주세요.
이게 왜 이리 안 해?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케이크까지 다 이래 꽃다발까지 너무 오늘 진짜 스승의 날 같네요. <laughs> 만날 우리 스님네들한테만 받고 뭐 이래서 하던 이제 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가 이제 우리는 출가 제자님이고 여러분은 마을에 있는 재가 제자님이니까 우리가 불법을 위해서 부처님 그대로는 다 못하더라도 반분이라도 소분이라도 조금이라도 실천을 다 조금이라도 하면서 부처님 제자답게 살기를 바라겠습니다.
음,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, 아, 불, 하나 둘이 아니라 불법승 해주시면 노스님들이 커팅을 해주시겠습니다. 시작. 불, 법, 승. 감사합니다.
그래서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하나는 스님 것이, 하나는 우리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 해놓고요. 스님 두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드렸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